대악마 카제로스. 처음 그와 마주했을 때를 기억해. 오백 년 전 그는 아크라시아의 차원을 찍고 모습을 드러냈어. 카제로스는 아크라시아를 파괴했고 우리는 전력을 다해 싸웠지만 별의 운명은 점차 지고 있었지. 아크라시아를 구할 유일한 희망, 아크가 필요했어.
빌어먹을 카제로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
아크의 힘으로 고작 봉인이라니.
실패한다면 아크라시아는 결국 멸망하게 될 게야.
루테란.
그리고 하얀 섬광.
아, 카제로스님.
쪼개진 그의 영혼은 악마들의 세상으로 향했고 우리는 남겨진 카제로스의 육체를 쿠르잔에 봉인했지. 그는 육체를 찾기 위해 쿠르잔으로 향할 거야. 이번에는 카제로스를 소멸시켜 아크라시아를 지켜내야 해.